배화여대 스마트 IT 학과가 궁금하시다고요?
안녕하세요. 학과장을 맡고 있는 권구주입니다. 우리 대학 스마트 IT학과는 2008년 스마트 IT학과로 학과 명칭을 변경 후 3년제 수업 연한으로 약 80명의 학생들이 매년 입학하여 공부하고 있습니다. 우리 학과는 4차 산업혁명 시대의 전문적인 지식과 기술을 갖춘 IT 전문 인재를 양성하기 위해 소프트웨어 개발, 모바일 프로그래밍, 정보통신, 멀티미디어 데이터 처리에 적합한 융합형 IT 인재를 양성하고 있습니다. 컴퓨터와 스마트폰, 소프트웨어와 멀티미디어 콘텐츠 제작에 관심이 있는 여러분들의 많은 관심과 지원 바라겠습니다.
저희 스마트 IT 학과는 ICT 공학부에 속해 있고 입학하시게 되면 이렇게 다양한 프로그램을 다루실 수 있어요. 또한 4년제 학사를 딸 수 있는 전공심화 과정을 이수할 수 있고 학과 교수님들을 만나 이야기를 나눌 수 있는 워크숍, 취업 준비를 더 탄탄하게 할 수 있는 졸업한 선배를 만나는 시간, 현장에 계시는 전문가를 만나뵐 수 있는 기회까지! 이제 취득 가능한 자격증을 알려드릴게요. 포토샵과 일러스트를 활용해 디자인 작업을 할 수 있는 GTQ 자격증, 취업할 때 필수적으로 필요한 컴퓨터 활용 능력 2급, 그리고 우리가 딸 수 있는 자격증 중 제일 높은 정보처리 산업기사 자격증 등 다양한 자격증 특강을 통해 자격증을 취득할 수 있습니다. 학과 관련 활동으로는 소프트웨어와 관련된 작품을 만들어 전공 역량을 향상시키는 공모전과 대회 참여, ICT 관련 전시회를 참관하여 학업 능력을 향상시킬 수 있는 ICT 참관 실습, 졸업학년에 자신의 관심 분야의 결과물을 만들 수 있는 활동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활동들을 통해 우리는 이러한 직업을 가질 수 있어요. 우리 학교에서 봐요.